고즈넉한 돌담을 따라 나지막이 발걸음을 옮기면 아주 오래된 풍경과 마주하게 된 마을. 설화산 기슭 경사지에 자리한 소담스러운 마을. 역사의 운치를 간직하고 기품 있는 오랜 가옥들이 모여 있는데요. 바로 외암마을입니다. 역사를 그대로 보존하고 한옥의 아름다움과 선조의 지혜가 깃든 고택은 역사적 가치가 높습니다. 그중 최근 주목받고 있는 곳이 있는데요. 바로 참판댁과 건재고택입니다. 소장하고 있는 유물에 대한 조사가 이뤄지면서 유물도록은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어, 참판댁은 아산 외암마을이라는 공간에서도 어, 가장 중요한 반가, 그러니까 양반 가옥의 형태를 갖고 있는 곳이에요. 어, 그래서 일찍이 이제 국가민속문화재로 지정이 돼서 이제 건축에 대한 유형 부분은 어, 지속적으로 보존 관리를 해왔었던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일단은 목록화 작업을 완료하고 그 중에서 중요한 자료들을 뽑아내서 이제 한글로 번역하는 작업들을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데요. 어, 한글로 번역이 된다라고 하면 지금 세대들에게 오히려 쉽게 어, 내용들을 좀 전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어, 어, 확산이나 보급할 수 있는 효과를 가질 것 같고요. 또 그런 자료들이 이제 연구 자료로서 제공되면서 아산 외암마을과 또 참판댁 그리고 이제 그 시기에 어떤 아산의 지역사에 있어서 아, 주요한 연구 자료로 활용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토지 매매 문서, 개인 문집, 일기, 생활 민속품 등의 유물을 전하는데 그 양이 무려 약 육천육백 점에 달하는데요. 유물도록에는 두 집안의 가계 역사와 주요 유물 소개, 전체 유물 목록 등을 수록하고 있습니다. 그중 한 곳인 참판댁은 명성황후의 인척으로 대한제국의 규장각직 학사, 비서원승, 국내부 특진관 등 요직을 두루 지닌 퇴호 이정열의 고택인데요. 참판댁에 기록화된 유물은 약 팔백육십구 건. 역사적 자료이자 계속해서 이어갈 우리의 문화유산입니다.
아, 많았죠. 제기 그릇서부터 뭐가 아주 어, 붓거리 뭐 이런 것부터 조금 뺏김서 그런 거 좋은 건 다 훔쳐갔어 누가. 참 내가 마음이 아파. 조상한테 죄를 진 것 같고 아주 지금도 자다가 깜짝깜짝 놀래 지금도.
참판댁에서 보관 중인 유물 중 대표적인 것들을 살펴보면 교지와 관복, 흉배 등과 고종 황제로부터 하사받은 은잔과 현판, 명성황후로부터 받은 어찰, 칠은계 및 칠은사 관련 유물, 퇴호공 일기, 문집, 재산 관련 문서, 근대 생활 유물입니다.
고종 황제는 굉장히 우리 그 할아버지를 애끼고 애낀 그 임금이요. 할아버지가 이제 번슬 때 이렇게 깜, 번스다 깜빡하고 이렇게 누워 있는데 그 이인군이 그냥 아 이놈 자네 그러고 일어나 일어나 깨우는 텐데 안 깨우고 권령폴 이놈 잠들었구나 이놈 벗어 이렇게 덮어주고 가셨다는 거. 고종 황제가 신임을 한 거지.
외암마을 참판댁 도록에서 소개하는 유물들은 증손인 이득선 어르신이 오십 년 넘게 관리하던 것들로 퇴호공의 삶과 혼이 담긴 유물들입니다.
아, 몇백 년 된 것서부터 이렇게 현대까지 이렇게 많이 에, 보유를 하고 있고 갖고 있다는 그 자부심도 있고, 우리 때 조상수도 쭉 그 수택이 묻은 유품 아니요. 그러니까 내가 이 집에 태어난 후손으로서는 그것을 잘 유지 관리를 잘해서 또 내 아들한테 그걸 물려줘야 아, 할아버지의 그 유품을 잘 지켰다는 소리를 사회에서도 듣고 국가에서도 듣고 그런 사람이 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참판댁의 유물도록은 우리 전통문화의 우수성을 널리 알릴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더욱 소중하게 지켜내야 하는 유산이란 겁니다.